원칙 아니라 안 하는 거야. 이럴 수 있으니까.
안 하는 분은 결제는 해주시는데 바로는 못 한다고 결제는 해주시고.
네, 이건 약간 프로님인데요. 되면 나중에 저희 작년 유월
오, 한번 해볼까요? 짱! 뭘 해봐야 돼?
어떻게
일단 계정 그 제트에프아이알
아, 먼저 그거부터 할까요? 뭔데? 그, 그게 더 중요한 것 같아. <laughs> 안녕하세요.
사월 팔일에 입사한
아, 아, 네, 안녕하세요. 네. 집착하고 있어. <laughs> 지금 이거 안 맞아. 이거 밝혀내고. 왜 이렇게 안 맞는 게 많아?
취소했어?
아니요, 그 사원대리가 하라고 했다. 나 지금 광기로 하고 있는데 떠올라져서 다행이다.
제가 유일하게 제가 유일하게 카드면서 실수했던 점프시 마지막에 딱 넘, 넘길 때.
미안. 들춰내서 미안.
아니에요.
갑자기 또 일이 몰아치는구나.
아니 아니 지금 출력하고 있어.
원칙 아니라 안 하는 거야. 이럴 수 있.
저희 오늘은 왜 일찍 왔어요? 김밥 도나 먹을래요? 어, 유월 십일에 오면은 다음 주에 자리 바꿔야겠다. <laughs> 아, 나예요. 어떻게 닦고 있었어요?
아, 일로 오라 그래. 여기 여기 이 통로가 굳이 필요하지 않는 거면 그러면 이거 킵하고 여기다 새로 하나 만들어.
저도 살려주세요.
하나 건너뛰고? 아니 나
일어나게 되네?
이 자리 아니면 여기에다가 자리를 만들어 마시는데.
네, 그럼 내일 인지세까지 다 자동이체 하시는 거죠?
대리, 다음 주 화요일 날 집행은 있을 수 있을까?
네. 네.
다음 주 화요일은 무슨 날일까? 유, 유, 유골 맞아요, 벌써?
어. 그럼 결제할 사람이 없어.
음...
진짜 결제를 못 할 수도 있어. 아, 니네가 또 늦게 올릴 거지. 야, 근데 내가 맨정신이 아닐 거라고 분명히.
어, 맨정신은 아니신데 한두 번 틀려도 괜찮아요. <laughs> 결국 비밀번호만 맞으면 돼.
잠도 못 자고 멍한 상태에서 열한 시까지 또 버텨야 된다는 얘기지.
근데 하나만 약속해 주세요. 카톡을 안 보신다면 보이스톡 해도 돼요. <laughs>
잘 생각해봐. 내가 그날은 어떤 상태일지 가늠이 안 돼.
네.
음, 와이파이, 와이파이 연결해 주셔야 돼요.
야, 로밍 어떻게 하지? 지금 로밍도 이제 찾아봐야 돼. 아니야.
부자시니까 그냥 자동으로 신청하세요. <laughs> 다행이다. 비행기에서 푹 주무시고 저녁에 또 푹 주무시고.
우리 십칠 일에 만나.
아침 아홉 아홉 시.
시차 좀 쉬어야 할 것 같은데.
십칠 일에
제가 커피 큰 거 사드리겠습니다.
그러면은 일단은 집행하는 데 도착했다.
네. 안녕하세요. 비율 어디 갔어?
내일 산에 가져올게.
안녕하세요. 김밥 먹으려고. 다 했죠? 물어볼 거 기다리고 있었어. 비밀번호 공지나 못 찾았어.
저거 단말기라고 쳐야 돼.
네, 바로 아침에 올리려고요.
왜냐면 어제 그 영어를 보느라.
<laughs> 맞아. 그럴 것 같아서. 해보세요. 이렇게 복사해서 붙이고 이것만 유월로 바꾸고.
뭔가 열이 안 맞아서 심기가 불편하네. 또 쓸데없는 데서 심기가 안 불편하네.
누구한테 연락 왔어? 관세사한테 연락 왔어? 네.
까치가 굉장히 가까이 있나 보네. 회사에 좋은 일 좀 왔으면 좋겠는데요?
오늘 돈 들어와요?
어? 어, 오늘 아니야, 아니야.
많이, 많이 벌어다 주세요.
지금 지금 뭐.
<laughs> 아직 돈 안 들어왔어요.
아, 돈은 안 들어온 거야?
응, 응, 더 안 들어왔어요.
아, 아, 아.
오늘 원래 많이 들어오잖아요.
늘 들어가요.
아, 정말 이거 헷갈리네요.
응.
모든 게 다 엑셀이 있어.
저 입금, 어.
내가 왜 이거를 빼먹었어?
구매는 끝.
네, 졸려. 응. 정리는 집에서.
아, 집에서 하신 거예요?
지금은 퇴근하고 싶거든요. 피곤해지지? <laughs>
당연히 차이가 나야 되니까.
전화가 계속 울리네. 어디 갔어?
그러니까 이건 같은 게 맞지만 이건 틀린 게 맞아.
전화가 불렀어, 아까.
당연히.
계속 지금도 울리잖아.
아, 한약 먹으라고? 아. 저 전화 안 와요? <laughs>
우울하게 왜 그래?
여섯 시 넘었네? 성길이가 가방을 들었네?